팔만 교회는 그대로 쫓아 통함이나 일리자연의 한 띠거리 눈에 딱 들매 허공꽃이 만발함이로다. 복음을 한번 휘두르매 범성이 끊어지고 백천만파, 어, 어, 만파가 다 어, 조종이 다 미로다. 팔만 사천 법문은 그대를 쫓아 통함이나 한 띠거리 눈에 걸릴 것, 어, 가릴 것 같으면 허공꽃이 가득함이라. 진리의 복음을 한번 휘두르니 범부와 성인의 자취가 끊어짐이로다. 백가지 물줄기가 천만 파도를 이루는 것이 다 근본 진리로다. 우리가 이러한 게송을 진리를 깨달아 얻을 것 같으면은 나고 죽는 이 일을 해결하고 영구히 부처님 법의 진리를 중득해서 억말년이 다하도록 매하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는 대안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법당리의 대중, 모든 어, 입회 제이영가 잘 받아 가지소서. 나고 죽는 이 일을 해결하는 데는 가장 어, 수승한 방법이 화두참선법이니 눈 밝은 선지식으로부터 바른 참선법을 배워서 바르게 공부를 지어가서 일 년 삼 년만 지속이 되면 누구라도 진리의 문에 이르게 되는 것이 이 견성법입니다. 그럼 이 견성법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몸 부모에게 받기 전 어떤 것이 참나인가, 이 화두입니다. 이 화두를 들고 막 가나 오나 앉으나 서나 농사나 장사지나 그 의심을 하고 해서 일념이 지속되는 과정만 오면은 막 대오견석을 합니다. 진리 눈이 놀린다. 화두가 있는 이는 각자 화두를 뜨되 화두가 없는 이는 부모에게 나아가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가, 이 화두입니다. 이 화두를 들고 가나 오나 앉으나 서나 산책을 하나 농사를 지으나 장사를 하나 오매불망 간절히 화두를 챙기고 의심하고 챙기고 의심하다 보면 모든 잡념은 다 사라지고 간절한 화두 한 생각만 흐르는 시냇물처럼 밤낮으로 흘러 어, 끊어지지 않고 어, 쭉 지속이 됩니다. 이렇게 공부를 지어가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화두가 무르익어져서 문득 참 의심이 시동이 걸리게 되는데, 참 의심이 시동이 걸리면 그때는 보는 것도 잊어버리고 듣는 것도 잊어버리고 앉아 있어도 밤이 지내가는지 낮이 지내가는지 모르게 됩니다. 이렇게 화두 일념이 일념에 푹 빠져서 며칠이고 몇 달이고 시간이 흐르고 흐르다가 홀연히 사물을 보는 찰나, 소리를 듣는 찰나에 화두가 박살이 난과 동시에 억만년 전 자기의 참나가 훤히 드러납니다. 그러면 한 걸음도 옮기지 않고 진리의 문에 들어가서 모든 부처님과 도인들이 설한 가지가지의 심오한 진리의 법문을 한 꼬쟁이 다 끼어버리고 어떠한 물음을 물어도 척척 바른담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참나는 한 번만 뚜렷이 밝혀놓으면 억만년이 다하도록 항시 밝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참선하는 이는 어, 부지기수지만 무슨 허물이 있어서 일념삼매가 되지 않느냐. 화두를 어, 어, 이제 우리가 일념삼매가 돼야 이제 화두가 쭉 지속이 되어 가지고 막 온갖 분별이 다 끊어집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돼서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 깨달음이 열린다 그 말입니다. 이것은 간절한 마음으로 밀어주는 의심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념이 지속이 안 된다. 하도 화두를 딱 들대 부모에게 이 몸 받기 전 어떤 것이 참나인가 하는 이 화두 의심 한 생각이 막 흐르는 물과 같이 밤낮으로 끊어지지 아니하고 쭉 흘러가다 보면 막 해결이 됩니다. 금생에 반드시 참나를 알고 이 몸뚱이를 바꿔야 되겠다 작심을 하고 모든 시비장단과 반연을 다 놓아버리고 일거일동 마음에 우러나오는 화두 의심과 씨름할 것 같으면 부모에게 이 몸 받기 전 어떤 것이 참나인가, 이걸 막 천번 만번 의심을 막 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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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다 보면 막 시동이 걸립니다. 자연히 물이 익어져서 시절 인연이 도래하면 일념삼매가 전해져서 보고 듣는 찰나에 화두가 타파가 된다, 해결이 된다 그 말이. 그러니 우리가 가만히 어, 애로운 이 선법을 어, 만나고 눈 밝은 선지식을 만난 김에 금생에 어떻게 하든가 이 일을 해결해야 되겠다 작심을 하고 빼골에 사무치는 화두를 챙겨서 의심이 지속되는 과정이 도래되도록 혼신의 정력을 어, 쏟아 정진에 몰두할지어다. 화두가 씨름해야 됩니다. 까나오나 안지나. 어.
옛날 중국 당나라 때, 뭐 그 우리나라 신라 때입니다. 신라 때 투자선사라는 유명한 도인이 계셨는데, 어느 고암에서 지, 어, 지내고 계실 적에 조주 도인께서 친견하러 가신 적이 있습니다. 위대한 도인이 이제, 어, 도인이 계신다 하니까 차, 찾아갔어요. 조주 도인께서 암자로 올라가던 중에 한 스님이 기름병을 잔뜩 챙겨 들고 내려오니, 암자에서 내려오니 조주 도인께서 물으셨다. 스님이 투자선사입니까? 그렇소. 어디를 가십니까? 기름을 팔러 가요. 그러거든. 그러고는 투자선사께서는 산 안으로 내려가셨다. 조주도인께서 암자에서 올라가서 기다리고 계시다가 투자선사께서 기름을 다 팔고 돌아오시니 곧장 물으시기를 어떤 것이 투자입니까? 하니 투자선사께서 기름 기름 기름병을 딱 이렇게 들고 기름 기름 하시거든 라고 하셨다. 기름 기름이라고 하셨다. 이에 조주도인께서 아무 말 없이 가만히 계시니 투자선사가 역시 아무 말 없이 에, 있었다. 서로 뭐 답을 주고받으니 뭐 거기 뭐 틀린 게 아니거든. 그러면 어떤 것이 투자입니까? 하는 물음에 어째서 기름병을, 기름병을 들어 보이면서 기름이고 기름이다. 그러거든. 그럼 투자, 어, 기름병, 기름병만 투자만 아니라 진 돼지가 다 투, 어, 투자가 선사가 되는 겁니다. 또한 기름이고 기름이다 하신 것에 대해 조주도인께서 한마디 할 수가 있었는데 왜 묵묵히 가만히 계셨느냐? 가만히 계신 그 가운데 묘한 진리가 숨어 있다. 그러나 산성이 만약 당시에 조주선사라 되었던들 기름이고 기름이고 할 때에 묵묵히 있지 않고 다음과 같이 한마디를 했을 것이다. 기름이고 기름이라 한도 옳기는 옳으나 어, 어, 진투자는 아니다. 참투자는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 내가 하는 소리요. 조주도인께서 그렇게 묵묵히 계시다가 암자를 내려갔는데 몇 년 후에 다시 투자선사를 방문하게 하기를 크게 죽은 사람이 문득 살아날 때 어떠합니까? 그러시거든.
하고 어, 어, 고준한 일문을 던지셨다. 이에 투자선사께서 즉시 답을 하시기를, 불의 여행이요 투명투수라 밤에 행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미요 밖거든 모름지기 이르라 이를지니 그러거든. 밤에 행하는 것은 허락지 아니하고 밝거든 이를지니라. 물음은 낙처를 꿰뚫어 보고는 석하정강으로 답을 하신 것이다. 이러한 수완을 갖추어야 선지식이라 할 수 있고 만사람을 어, 눈을 멀게 하지 않는다. 이러한 눈을 갖춰가지고 이제 회상을 해야 되지. 이런 눈을 안 갖추면 뭐 법문이 그 죽은 법문이 되어 어, 눈 상대방에 그 알아듣기도 어렵고 해양하기도 그 쉬운 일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화두를 들고 간절히 애쓰다 보면은 문득 참 의심이 시동이 걸리는데, 참 의심이 시동이 걸리면 그때는 보는 것도 잊어버리고 듣는 것도 잊어버리고 어, 앉아 있어도 밤이 지내가는지 낮이 지내가는지 모르고 일념삼매에 푹 빠지게 된다. 하도 생각에 일념에 빠지게 된다. 그러면 흡사 돈사람과 같고 나무사람이 되어가지고 어, 이때가 바로 크게 죽은 경지다. 이 지금 다 다른 분별이 다 제가 됐다 그 말이에요. 이러한 상태에서 며칠이고 몇 달이고 흐르고 흐르다가 홀연히 사물을 보는 찰나에 소리를 듣는 찰나에 화두가 어, 타파되는데, 이때 비로소 죽은 사람이 문득 살아난 경계가 나타난 법이다. 이제 공부를 뭐 그리 됩니다. 이렇게 일념에 푹 빠져가지고. 이렇게 일념삼매에 들어서 크게 죽은 경계에서 문득 살아나서 깨달음을 얻을 것 같으면 모든 부처님과 역대 도인과 더불어 똑같은 안목을 갖추어 갖추게 되고, 백천법문 가운데 어떠한 것을 물어도 정확하게 척척 바른 답이 나오는 법이로다. 산성이 육십여 년 전에 제방의 어느 조실스님을 방문하여 이 법문을 들어 물었다. 스님, 크게 죽은 사람이 문득 살아날 때 어떠합니까? 하시니 조실스님께서 죽기는 왜 죽어? <laughs> 그러시거든. 아, 하셨다. 그래서 산성의 스님, 그것은 고인의 문답처를 살피지 못한 것입니다. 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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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나오니 나온 적이 있다. 하지고 나왔단 말이에요. 산성이 원래 모관음사에 돌아와서 그 문답 과정을 행곡선사에 말씀드렸더니 선사께서, 행곡선사께서 물으셨다. 그러면 만약 내게 크게 죽은 사람이 문득 살아날 때 어떠하는, 아, 합니까? 라고 묻는다면 너는 뭐라고 한마디 하라는고?
이에 산승이 즉시 답을 하시기를 불어노예요 지어노지로다. 노가 알을 어, 허락하지 않고 노가 늙은이가 알을 허락한다. 이 눈 밝은 늙은이가 알을 허락하지 않고 눈 밝은 늙은이 알을 허락한다 하니 행곡선사께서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좋아했다 서로 통하니. 그러니 이 강대무변한 진리의 세계는 혼자 알았다 해가지고 그게 바로 안 것이 아닙니다. 허공보다도 넓은 진리의 세계를 동쪽 하늘 부분만 보고는 전체를 다 봤다 하는 것은 망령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반드시 눈 밝은 선지식을 찾아가서 점검을 받고 어, 진가를 옳고 그름을 가려야 된다. 그래야 중도에 머물, 어, 머물러서 허송세월을 하지 않고 바르게 수양을 멋지게 회양할 수가 있다. 투자선사의 명성이 천하에 분분하니 제방에서 스님들이 신도들과 많이 방문을 하였다. 어느 날 소산이라는 스님이 찾아와서 인사를 올리니 투자선사께서 물으셨다. 그대는 어디서 왔는고 하니 항소에서 왔습니다. 지명입니다. 항소는 <clears throat> 중국의 옛 지명인데 옛날에 그 신선이 항소 땅에서 천하에 둘도 없는 보검을 가지고 보배 칼을 가지고 있다가 분실한 유래의 역사가 있는 곳이다. 성객이 그 항소 땅에서 왔다 하니 투자선사께서 재차 물으시기를 항소에서 알진다. 항소의 복음을 천하제일가는 복음을 가져왔는가 하니, 그러니 그 성객이 가져왔다 안 가져왔다 하지 않고는 대뜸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켰다. 이에 투자선사께서 아무 말없이 계시는 그 자체에 마침 시자가 전승고향을 들고 들어오니까 객승은 조실방에서 물러갔다. 투자선사께서 공양을 다 드신 후에 시자에게 이르시기를 객이 있느냐 하니 조실스님 방에서 나온 즉시 가셨습니다. 하거든. 그러니 투자선사께서 그제야서야 삼십 년 내 농막이라니 금일의 각비 여자백이라 삼십여 년간 말을 타고 희롱해 왔더니 금일에 당나귀에게 크게 받침을 입었더구나. 이렇게 했습니다. 삼십여 년간 말을 타고 희롱해 왔더니 금일에 당나귀에게 크게 받침을 입었다. 이제 그 객성이 갚이는 게 평을 하는 소리라. 그러면 항소 복음을 가져왔느냐 하는데, 어, 성객은 어째서 손가락으로 땅을 가르쳤냐?
또한 투자선사는 승객의 손가락으로, 어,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킬 때 곧바로 말씀하시지 않고 왜 승객이 떠난 후에야 어, 한마디 했느냐 그 말이에요. 청나야 된대. 산성이 이 대문을 점검하건대는 적가후정인궁이라 도적이 지나간 후에 활을 쌓았다. 맞고 어, 적가후정궁이라 하겠다 그 말이에요. 만약 어떤 어, 사람이 있어서 항소 복음을 가져왔느냐 하고 묻는다면 산성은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키지 않고 산호나무 가지가지에 에, 산호나무 가지가지에 에, 어, 밝은 달이 에, 밝은 달이 딱 에, 비치고 있다. 주렁 주렁주렁 막 매달려가 있다. 이렇게 답을 하겠다 그랬어요. 응? 하루는 투자선사께서 어느 승객이 찾아와서 묻기를, 선사님, 어떠한 것이 신, 스님께서 진리의 편안한 낙을 누리는 경계입니까? 라고 물었다. 그러니 투자 그 도인께서 답을 하시기를, 두 가닥 머리 따, 닦는 처녀가 백발이 되었구나 라고 하셨다. 두 가닥 머리를 딴 처녀가 백발이 되었구나. 진리의 편안한 낙을 누리는 경계를 묻는데 어째서 처녀가 백발이 됐다고 하느냐. 여기에 깊은 내맥의 뜻이 있다. 우리가 이러한 법문의 낙처를 척척 가리는 눈이 있어야 불법의 진리를 논할 자격이 있는 법이지 행서수수래가 되는 일이 아니다. 그러면 금일 사십구 제 모든 이 어, 법당의 영가, 영단입회 모든 영가, 이 법석에 동참한 모든 대중, 산성이 이 대문에 대해 꾸준한 법문 한마디를 선사하고 법만을, 이 법상을 내려가고자 하노니 잘 받아 가지시어 모든 애착과 집착을 놓고 부처님 국토 극락세계에서 억만년이 다하도록 편안한 진리의 낙을 누리소서. 산성에게 만약 어떤 것이 스님의 편안한 진리의 낙을 누리는 경계입니까? 이렇게 물을 것 같으면 무성한 수발에 흐르는 계곡물은 삼복의 더위를 씻고 유유히 흘러간다.
이렇게 답을 하겠다 그 말이야. 무성한 숲 아래 흐르는 계곡물은 어, 삼복의 더위를 씻고 유유히 흘러간다. 이렇게 답을 하겠다. 이 마지막 한마디를 모든 음, 법당리의 그 모든 영가, 모든 대중은 잘 받아 가지소서.